할렐루야. 네, 수요일 밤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예배 마치면 아마 대통령 결과가 나올 것이니까 여러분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아, 중고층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또 우리 수요일 밤에도 우리 고등부에도 다시 앞자리에 차지해서 너무 좋습니다. 에, 본문 지난 주일 밤 봤던 말씀이고, 이스라엘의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먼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싸우러, 싸우러 나가려는 상황인데, 근데 제사를 집례할 사무엘 제사장이 더디오게 되는 돌발 변수가 발생하고, 그러면서 백성들은 사울에게서 흩어지기 시작하고, 그러자 초조함을 느낀 사울이 사무엘 제사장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가 제사를 집례하는 하나님 앞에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잘 때를 기다리자, 하나님의 때, 응답의 때를 잘 기다리자고 제가 지난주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이 말씀 가지고 사람의 숫자를 센 사울입니다. 이날 이 전쟁에서 사울은 사람 숫자 세기에 바빴습니다. 블레셋 군단은 왜 이렇게 많은지, 그 반면에 이스라엘 군대 수는 터무니없이 적고, 오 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반면에 이스라엘 군대 수는 삼천 명, 이 절 그 중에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하고 그 중에 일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하고. 근데 숫자적으로 이렇게 불리한 상황에서 그 적은 숫자마저 자꾸 줄어들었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왜냐하면 백성들이 블레셋에서 겁먹고 도망가기 시작했고, 오늘 팔 절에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이때 사울은 신경이 쓰였습니다. 사람 숫자가 자꾸 신경이 쓰여요. 사울은 하나님 앞에 왜 실수했는가? 우리 이런 실수를 통해서 또 우리의 교훈을 삼는 것인데요. 어, 그래서 지난주 말씀드린 대로 제사장 할 일을 월권했죠. 그러니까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서두른 이유, 사울은 왜 이렇게 초조했을까? 그것은 그가 하나님보다 사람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에 배어있는 하나님은 그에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 이것은 사울의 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가 하나님을 보았다라면 그는 그렇게 초조할 이유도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서두를 이유도 없었고, 자기가 급하게 제사를 집례하는, 전쟁은 여호와께서 큰 것인데 지가 나가서 지가 하려고 하니 이게 되겠어요? 그런 망령된 짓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에게 있어서 오직 그의 눈에 보인 것은 블레셋 군대의 숫자와 이스라엘 군대의 숫자였습니다. 그렇게 사람 숫자 세기에 바빴던 사울, 어, 그런 하나님 앞에 이 부분에 있어서 실수하는 어, 에, 그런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합시다. 성도가 사람만 보면 하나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수하기 쉽습니다. 본문의 사울처럼. 그리고 자칫 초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 느긋하고 여유가 있을 수 있는데, 사람만 보면 초조해집니다. 그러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놓칠 수가 있다는, 하나님 앞에 실수할 수 있다는 것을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사울이 주는 교훈입니다.
이상하게 사울은 늘 사람을 많이 의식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돌아왔을 때 기억나시죠? 백성들이 외치는 소리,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이때도 백성들의 이 말이 사울을 굉장히 거슬렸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다윗에게로 옮겨가는 것을 사울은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보다는 늘 사람을 보다 보니까 자꾸 이런 실수가 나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하나님의 세우로 작정한 다윗을 죽이려는 이런 결정적 패착을 사울은 또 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제사권, 월권 실수도 그렇고, 어쩌면 사울의 이런 반복되는 실수, 하나님 앞에서 그가, 이것은 그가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식하다가 저지른 실수들입니다. 근데 그의 실수는 평범한 실수가 아니라 안타깝게도 하나님 앞에서 아주 결정적 실수들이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누구나 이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살 수는 없지만, 그러나 성도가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식하고 살면은 하나님 보이지 않는다는 것. 본문의 사울이 그랬고, 그래서 그런 실수를 하나님 앞에서 실패를 한 인생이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도 그랬어요. 요한복음 십이 장 보면 이 바리새인에 대한 평가 이런 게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이 바리새인들에 대한 한 주님의 평가입니다. 저희는 성경의 평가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더 사랑하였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은 종교 지도자들로서 사람들의, 백성들의 영광과 박수, 인정 그것만 보였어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인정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예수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구원의 주, 생명의 주가 이 땅에 오셨는데 그날에 왔는데 예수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결정적 실수를 이들이 하는 게 예수를 죽이는데 앞장서고 주도하는 짓을 이들이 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의 마음과 인기가 예수님께로 가는 것을 그들은 견딜 수가 없어요. 종교 기득권자들로서. 그래서 그런 짓을 주도한 자들이 이 사람의 영광과 사람에게 집중했던, 사람에게만 어, 이게 마음이 가했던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이 그런 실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이 사람들의 박수와 인기, 사람들의 마음, 이런 것들이 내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많이 차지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실수하기 쉽다는 것, 실패하기 쉽다는 것을 성경은 신구약 넘나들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또 얘기지만 사람들의 마음과 인기를 사려는 유혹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컨트롤을, 조정을 잘 못해서 그것이 하나님보다 더 많이 차지하기 시작하면 반드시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하다가는 신앙생활 하다 이런 것이 자꾸 문제가, 하나님보다 사람이 더 많이 차지하기 시작하면 반드시 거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일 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내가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 이렇게 이 부분에서 분명히 사울이 말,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예배를 드리는 저나 여러분, 우리 마음의 중심에 사람보다 당연히 하나님이 더 많이 차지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자꾸 뒤집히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밸런스가 무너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반드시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것이 목회자든 중직자든 평신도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더 많이 사람보다 차지하고 있어야 영적 분별이 있고, 그것이 어떤 면에서는 인본주의, 신본주의가 갈라지고요. 사람보다 하나님이 내 마음에 더 차지하고 있어야 우리는 건강 영적 분별과 지혜와 어떤 결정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신앙생활 하면서 이게 푹 터지면요, 엉뚱한 데, 엉뚱한 데 줄을 서고 엉뚱한 데 유혹되어 넘어가고 휩쓸리고 영향받고 이렇게 갑니다. 음, 그렇게 돼요. 이게 영, 이게 이것이 분별, 분별이 애매해집니다. 음. 영적 라인을 잘 못, 못 잡는 거예요. 어, 특히 목회자 말할 것 이런 거 중요한데요. 우리 중직자들도 마찬가지 이런 분명한 관점이 있어야 교회를 건강하게 섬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자꾸 뒤집히면은 하나님보다 사람이 더 많아지면 어, 이런 중직자들은요, 어떤 회의 때 영적으로 아주 불편한 생각과 발언을 자기도 모르게 할 수 있습니다. 음, 목회자가 될 때 이 본문에 사울이라는 사람, 어, 늘 사람 숫자에만, 사람 마음에만 연연했던 어, 이 사람, 이것은 어느 면에서 그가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환경과 상황을 보았다는 얘기도 될 수 있습니다. 어, 한마디로 믿음 없는 그런 행동과 생각이었는데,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간에 우리 마음에 늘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말씀으로 채워지는, 그래서 이 복잡하고 여러 가지 교회 생활에도 그렇고 세상에도 그렇고 여러 가지 잘 분별해야 될 일이 많거든요. 근데 이것이 치우치면은 대부분의 혼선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늘 내 마음에 하나님이 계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바를 잘 쫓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 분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이 더 많이 차지하면요, 사람들의 말과 영, 그러면 이상하게 다른 쪽으로 가요. 어, 사람 이렇게 되면은 눈에 보이는 환경과 사람만, 사람만, 상황만 자꾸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 숫자가 적은 불리한 상황, 그거, 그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안 보이니까. 지금 숫자는 분명 적어요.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은 그런 안 좋은 상황, 이것만 보입니다. 겁나고 두려운 상황, 예. 이런 것만 그의 눈에 보여요. 사울의 눈에 보여요. 그래서 자꾸 초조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래서 실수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실수한 건 부분에서. 여러분, 하나님 믿는 성도는 환경과 상황을 조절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음으로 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먹구름 너머 위에 있는 밝은 의의 태양 되신 예수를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비행기를 타고 가다 보면은 이제 금년에는 이제 코로나의 어떤 조금 정점을 찍고 내려와서 하늘길도 열리지 않겠나 기대하는 분들이 많은데, 비행기가 이륙할 때 가끔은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을 때도 있고 어떤 날 비가 주룩주룩 내릴 때도 있습니다. 근데 비행기가 먹구름을 뚫고 높은 창공으로 올라가면 거기에는 아주 찬란한 밝은 태양빛이 있습니다.
저도 여러 번 이런 거 봤어요. 먹구름은 저 아래에 있어요. 전혀 먹구름과 상관없는 높은 하늘 창공을 비행기가 날아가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때로 내 삶을 짓누르는 먹구름 환경이 있는데 그것만 바라봐서는 안 되고, 사울이 숫자가 적은 그것만 바라, 그 환경을 바라보다 실수했듯이 우리는 믿음으로 그 먹구름을 뚫고 기도의 능력으로 그 먹구름을 뚫고 예, 높은 창공으로 올라가면 거기에는 밝은 의의 태양 되신 예수님이 내 삶을 비춰주시고 문제없이 따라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 치며 올라간 것 같을 것이요 다른 박제도 곤비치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한번 따라합시다. 새 힘을 얻으리니. 여러분, 위로 올라가는 그 비행기의 힘이 대단하거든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위로 올라가는 그냥 육으로, 혈과 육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예, 하나님의 새 힘을 얻어야 그 먹구름의 환경을 뚫고 올라가는 여호와의 새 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늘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늘 먹구름의 환경이 우리에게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여호와의 새 힘과 능력을 얻기 위해서 그런 불리한 환경, 숫자가 적은 환경을 뚫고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 믿음으로 바라보기 위해서 우리는 믿음의 날개를 활짝 펴서 코로나 때 더 기도의 날개를 활짝 펴서 높은 하늘 창공 영적인 세계로 날아 올라가는 오늘 수요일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은 비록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 환경일지라도 우리는 그런 환경에 절대로 눌리거나 위축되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영적으로 강한 믿음의 용사, 그런 능력 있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제가 설교만 선포하는 게 아니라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난 이 년 넘게 진행된 코로나 환경에서 거기에 눌리거나 전혀 위축되지 않고 우리가 오히려 기도하는 성도가 더 많아진 역설적 은혜를 우리가 누렸지 않습니까? 예. 설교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우리 교회는 영적으로 더욱 단단하게 부흥으로 나아가고 그 어떤 세력도 이 교회를 흔들 수 없는, 반석 위에 세우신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예, 그런 능력 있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다음 세대 젊은이들이 많아지는, 예, 무조건 숫자만 많아지는 게 영적으로 건강한, 생각이 건강한, 영적 분별이 있는 젊은이들이 많아져야 돼요. 생각이 이상해지 삐딱해지면 안 된다. 예, 철저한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주의 중심으로 가야 된다. 그것이 건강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합시다. 성도는 살면서 때로 만나게 되는 불리한 환경만 보는 사람들이 아니라 숫자가 적은 것만 보는 게, 사울은 숫자 적은 것만 했어요. 숫자가 많냐 적냐, 사람들의 전연한 그런 불리한 환경만 보는 사람들이 아니라 거듭 말씀드린 대로 그 불리한 환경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본문의 사울은 자기 앞에 펼쳐진 숫자가 적은 불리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보지 못하고 숫자만 계속 봤어요. 그래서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골리앗만 본 게 아닙니다. 골리앗과 맞짱 떴을 때 자기에게 너무 불리한 그런 상황, 인간적 기준이 게임이 안 돼요. 죽어요. 근데 다윗은 그 불리한 싸움 너머에 계신 능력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본 것입니다. 거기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거기서 신분주의, 인부주의 여기서 갈라집니다. 그래서 다윗이 사무엘상 십칠 장 말씀대로 골리앗에게 뭐라고 말했죠? 너는 칼과 창과 탄창, 눈에 보이는 그런 어마어마한 무기로 내게 오지만 나는 네 눈에 보이지 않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으로 네게 가노라. 그랬어요. 누가 이겼습니까, 여러분? 한 방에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도 여러분, 이것이 사울과 다윗의 다른 점입니다. 달라도 너무너무 다른, 불리한 환경을 대하는 너무나 다른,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보느냐 아니면 사람을 보느냐, 하나님을 보느냐 불리한 환경을 보느냐, 하나님을 보느냐 사람 숫자만 보느냐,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골리앗 같은 환경이 있을 수 있고 골리앗 같은 불리한 환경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절망적 상황도 올 수 있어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그 환경만 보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사람은 그 환경만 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늘 또 전진해 나가는 우리 판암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십여 년 전 미국 슈퍼볼에서 엠브이피 영예 수상을 받은 하인스 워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이분은 그 당시 대단한 인기 스타였고 미국 슈퍼볼, 미식축구입니다. 슈퍼볼, 미식축구 결승 슈퍼볼, 이것이 미국에서는 어느 정도 인기 스포츠냐? 만약 이날 이 슈퍼볼 이날 이제 결승전인데, 미식축구 결승전인데 이날 미국 대통령 취임식이 있다면 취임식을 연기해야 될 정도입니다. 어, 그 인기, 이 미식축구의 그 결승전은 상상을 초월하는 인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게 별로 없는데요. 그런 인기 스포츠 그날 엠브이피, 이건 대단한 스타가 됐는데요. 근데 그 엠브이피 당일 최고의 스타인 하인스 워드라는 선수가 한국계 혼혈아입니다. 어머니가 한국인 김영희 씨, 김영희 그 당시 오십오 세였고 한국에서 흑인 미군과 결혼하고 미국에서 건너갔다가 이혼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미군하고 결혼해서 가서 버려진 한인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대부분 그런 경우가 많아요. 김명희 씨로서는 아주 절망적 상황이었고 영어도 제대로 못하는데 남편만 믿고 그 멀리 이역만리 갔다가 이런 상황을 만난 것입니다. 아들 하나 낳는데 그 흑인계. 그래서 한인 사회조차도 정서적으로 이 김명희 씨가 잘 적응을 할 수 없었어요. 대부분 한인들, 대부분 한인들 가족들이고 대부분 그런데 어, 가끔 결혼해도 뭐, 뭐 외국인, 뭐 미국인데 이게 흑인계 또 아, 자식이 있다 보니까 더 이게 어울리기 어려운 상황이 됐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버려진 인생이 된 겁니다. 남편한테 버림받고 한인사회조차도 들어가, 잘 들어갈 수 없는. 그래서 정말로 영어도 잘 안 되고 이 김영희 씨는 아주 물설고 낯선 미국 땅에서 더 외롭고 더 절망적. 정말 아들과 함께 자살할 수도 있는. 근데 김영희 씨는 그 상황에서 절망적 먹구름만 본 것이 아니라 그것만 보면 죽어야 돼, 진짜 살 수가 없어. 그죠? 근데 그 절망적 먹구름만 본 게 아니라 그 너머에 계신 의의 태양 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본 것입니다. 매주 금요일 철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애틀랜타 한인 침례교 다녔는데요. 그런 기도 속에서 그 절망적 상황에 눌리지 않냐고 매일 주일 예배 절대로 빠지지 않냐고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았고, 그 어려운 환경 하에서도 그 혼자 그, 그 영어도 안 되는 데서 버는 그 돈에서 반드시 십일조를 하나님께 구별해서 드리고, 이렇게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으면서 나아갔을 때 하나님 그의 아들을 축복하셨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보상해 주셔서 한인사회조차도 적응할 수 없었던 이 김영희 씨 집안이 한인사의 영웅이 된 겁니다. 엠브이피가 되면서 어, 이 돈방석에 앉은 거예요. 명예와 다 짊어진 겁니다. 한인, 한국에 와서도 그때 간증도 같이 했었는데요. 이제 교회도 한국, 한인 교회들마다 서로 막 데려가다 초청 간증하려는 그런 정도의 된, 축복의 무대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어떤 불리한 환경에 굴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을 너희는 여호와를 찾아라 그러면 살리라 했는데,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는데, 믿음으로 살고 기도로 살고 그리고 이 환경을 넘어서서 오늘 이 설교 제목이 사람의 숫자를 센 사울인데, 사람의 숫자만, 사람만 바라보는 그런 우리의 믿음, 아니면 그 불리한 환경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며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저를 따라합시다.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면 사는 길이 열리는 것이고, 예수를 바라보지 못하고 사람만 자꾸 바라보면, 불리한 환경만 바라보면 실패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어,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남은 한 주 금년 어, 삼월 한 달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힘차게 우리 박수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사람을 보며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땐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 동남풍아 불어라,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를 동남풍아 불어라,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동남풍아 불어라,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